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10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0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합독하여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아오고 또 나무궤를 하나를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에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롯 브네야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으며 또 거기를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 욥바다에 이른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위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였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40주 40야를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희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모세가 다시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는 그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렇게 지시하신 일입니다. 1절을 보게 되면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오고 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 말씀이 주어졌을 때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3절입니다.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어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이같이 모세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실 때에 지체하거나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온전히 순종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가는 길과 그들이 안전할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에 모세가 온전히 순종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우리 기독교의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단순히 그 자신의 열심으로 또는 이 성경적인 지식이 많음으로 이 신학적인 지식이 풍성해야지만 그렇게 훌륭한 성도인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고 아는 것 너무나도 좋은 현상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훌륭하고 좋은 성도의 기준은 아닙니다. 이 기준대로라고 한다면 이 신약에 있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따라올 사람들이 없을 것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이 율법 교사들은요, 거의 모세오경을 달달 외우는 그런 수준에까지 이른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신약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칭찬하시지 않으시고 오히려 책망하고 저주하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들이 이와 같이 책망을 듣게 된 그 배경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에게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그들이 외식하고 그렇게 겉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그리고 자기의 이익을 챙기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얼마나 많은 지식이 있느냐, 우리가 예배에 얼마나 잘 참석하느냐, 얼마나 많은 헌금을 내었느냐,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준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모습이 없다면 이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을 보게 되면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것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사울 왕의 실패를 기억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정이 도입되면서 첫 임금으로 왕으로 선택된 그가 실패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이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사울은 버림바가 되었고요. 그 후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인 다윗이 두 번째 왕으로 세워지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실패를 경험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세와 같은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이 약속은 영원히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2절을 보게 되면요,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처음 돌판과 같은 두 돌판을 다시 다듬어서 가지고 오게 하신 그 목적이 무엇이냐면요, 처음에 썼던 그 말씀을 다시 기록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언약을 세워서 선포하기도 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하였습니다. 우상 숭배하였습니다. 우리의 생각 같으면 하나님께서 두 번째 돌판을 쓰실 때에는 특별한 그런 특약 조건 같은 거를 이제 좀 거실만도 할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쓴 말씀을 그대로 다시 기록하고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입에서 내신 말씀 또한 영원토록 변함이 없습니다. 이 세상은 지나가고요, 사람들과 사람들이 만든 것은 얼마든지 바뀌지만 하나님 말씀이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세월이 지나감에도 불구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삶이, 이 현실이 맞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이 성경이 오래되다 보니까요, 우리의 현실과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좀 수정해야 될 것 같고요, 저 부분은 좀 저렇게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들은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1.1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대할 때에 우리의 자세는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목적이 무엇이며 어떻게 하는 것이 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우리가 이 현실을 이겨나갈 수 있을까, 그것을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고 경건치 않는 자들이 이러한 시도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에서 떠나게 되고요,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게 되는 그러한 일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런 자들이 있죠. 우리는 이런 자들과 같이 되지 않고요, 우리는 믿음으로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따라서 하늘 가나안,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도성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전진해야 됩니다. 6절과 7절을 보게 되면 대제사장 아론이 죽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서 욥바다에 이르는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지도자들이 죽고 그들의 전 세대가 죽어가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들이 목적하는 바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최종적으로 도달해야 될 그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 바로 천국입니다. 우리가 그 천성을 향하여서 그렇게 나아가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결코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서 쫓아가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시작을 잘한 것 같지만 중도에 포기하거나 그렇게 끝까지 그 길을 온전히 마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의 표현대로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일들도 있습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우리가 마지막까지 우리의 걸음을 멈추어서는 안 된다고요. 우리의 걸음을 멈추게 하는 여러 요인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유혹과 시험, 환난과 핍박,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일 때문에 우리는 잠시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완전히 멈추어서는 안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 길을 끝까지 걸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땅에 우리가 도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끝까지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11절을 보게 되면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에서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백성 앞에 서서 진행하도록 명하시는 이 사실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들에게 약속하신 땅을 얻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범죄하여서 하나님을 진노케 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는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버리시지 않으시고 자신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계속해서 섭리하고 계시는 그러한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가끔은 우리가 이 인생길 살아가다 보면요, 하나님의 약속이 좀 멀어 보일 때가 있고요, 그리고 그 성취가 너무나도 더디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가운데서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내가 그것을 얻기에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끝까지 붙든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약속의 땅, 오늘 우리에게 얘기하신 그 하나님 나라, 천국에 우리를 반드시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그 말씀을 주어주시고 약속을 통하여서 많은 상황들과 현실 속에서 흔들리는 우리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이렇게 굳게 붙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우리의 걸음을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예비하신 그 도성을, 그 땅을, 그 나라를 향하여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여서 이 세상 살아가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약속을 까먹고 그렇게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 그렇게 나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도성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못된 길로 나아갈 때마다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주어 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리라 약속하셨던 그것들을 온전히 누리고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것을 우리에게 있는 그 어떤 변하거나 흔들리는 그것들로 주어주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심으로써 오늘 하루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